네. 자, K-MOOC 인간행위와 사회구조를 맡은 사회학과의 함인희입니다. 사실은 저도 올 여름에 이 온라인 강좌를 개발하면서 저 스스로 가장 아쉬웠던 점은 제가 그 농담, 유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온라인 강의에서는 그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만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온라인에 여러분 들어가 보시면 한자의 오묘한 세계라는 게 있고요. 자, 사훈 경연대회를 했습니다. 거기에서 신입사원들이 내건 사훈은 이겁니다. 일찍 집에 가고 싶다. 예. <laughs> 한데 오묘한 세계 해석을 해드리면 하루 종일 일에 집중하고 애정을 쏟으면 높이 올라갈 수도 있고 얻어지는 것도 많다. 정말 오묘한 내용입니다. 경영진에서 좋아했을 리가 없습니다. 예, 거기서는 <clears throat> 일찍 가서 뭐 하시게, 예, 이런 안을 낸 거죠. 그러니까 일과 서류가 넘치는데 애들 엄마가 좋아하겠느냐, 그런 뜻이랍니다. 이번에는 신입사원들이 좋아하지 않으니까 또 한 번 경영진에서 멋진 사훈을 내걸었습니다. 내용은 하기 싫음 관두든가. 이건 여러분들께서 한번 번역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유머가 하고 싶었는데 <laughs> 온라인에서는 조금 어려웠는데, 예, 여러분하고 아마 게시판에서 굉장히 진지한 질문들을 많이 올려주셔서 저도 열심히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사회학은 어차피 유럽에서 시작된 학문이고 우리한테는 수입 학문인데, 사회학이라는 학문이 태동하던 그 시기가 사회 질서가 변화하던 시기죠. 신분사회가 붕괴되고 새로운 질서가 등장할 때 나온 학문인데, 요즘 우리가 그런 변화를 경험하고 있는 것 같아서 지금이야말로 사회학이 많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한데 그 희망을 확인했습니다. 아까 류철균 교수님께서 없어지는 직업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마틴 스쿨이라는 사람이 앞으로 20년 이내에 사라질 직업들을 쫙 열거해 보니까 점수를 매겼을 때 1에 가까운 직업들이 빨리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보니까 텔레마케터, 회계사, 감사 이런 직업들은 빠르게 없어지는데 옆에 보니까 사회학자 <laughs> 0.059, 살아남을 확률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무슨 인문학 특강에 갔더니 우리의 미래는 모두 다 백수다. 그런데 인문학을 하는 백수가 멋있다. 근데 거기다 하나 덧붙여서 사회학을 하는 백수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열심히 또 사명감을 갖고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첫 시간에 사회학적 상상력에 대한 말씀을 드렸을 때 한번 복습하시는 의미에서 한 번만 더 간단히 말씀드리면, 결국 사회학자들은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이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물음표를 찍어 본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1492년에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했다는 거에 대해서 물음표를 한번 찍어 보시면, 콜럼버스가 발견한 건 당연히 신대륙이 아니었고 그 대륙에 이미 살고 있었던 원주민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이민족의 침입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에 생각해 보지 않았던 것들을 생각해 보는 건 사회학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최근에 난민 사태와 더불어서 유럽에서 요새 중동이라는 표현 우리도 많이 쓰고요. 미들 이스트라는 표현도 쓰는데 또 한 번 사회학적 상상력을 발휘하셔서 물음표를 찍어 보시면 왜 중동이냐는 거죠. 우리나라는 Far East, 극동이라고 부릅니다. 어디에서 봤을 때 중동이고 어디에서 봤을 때 극동이냐는 거죠. 그러니까 유럽에서 봤을 때 적당히 동쪽에 있는 나라, 멀리 동쪽에 있는 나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중동이라는 개념 속에 이미 유럽인의 시각이 들어가 있다는 게 우리로서는 약간 불편해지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용어를 굉장히 잘 사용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관련해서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 저 초등학교 때 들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오늘도 제 이름이 히읗이라서 뒤에서 발표했는데요. 생일도 2월이에요. 그래서 제 번호가 항상 뒤인데 중고등학교 갔더니 키 순서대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발을 들어가지고 <laughs> 5번 이내 이후로 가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었습니다. 이 초등학교 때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를 배우면서 너무나 당연하게, 그래, 거북이는 열심히 노력해서 토끼가 게으름을 피우는 동안에 승리를 했다고 배웠는데, 나중에 제가 재미있는 글을 한 편 접했습니다. 이 글은 이솝 우화라는 이야기도 있고 일본에서 만들어진 동화를 우리 교과서에 실었다는 설도 있는데, 그때 일본은 우리가 거북이다. 그때 막 근대화를 시작하면서 서구가 잠자고 있는 동안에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면 이길 수 있다. 이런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이런 동화를 만들었다는 거죠. 근데 요 똑같은 동화를 들었던 우리 학교, 우리나라의 초등학생 기특한 녀석이 선생님한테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 조금 이상해요. 그러면서 초등학교 4학년이 질문한 내용은, 선생님, 왜 거북이는 잠자는 토끼를 깨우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물어봤다는 거죠. 예, 훨씬 어떤 면에서 우리한테 새로운 지평을 열어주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회학자들은 어떤 질문을 해야 되는지를 항상 고민을 하고 남들이 하지 않았던 질문 속에서 새로운 답을 찾기 위한 노력을 하는 거죠. 또 하나는 사회학적 상상력의 또 하나의 특징이 지극히 개인적인 것들을 사회 구조와 연결시켜서 생각해보는 힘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결혼에 대한, 이혼에 대한 예를 들어드렸는데요. 이거는 그냥 농담으로 제가 <laughs> 이 두 부부가 그 사랑에 대한 연구를 했습니다. 사랑은 지독한 혼란이라는 책도 썼는데 최근에 제가 배웠던 건 신세대들이 동그라미 제일 밑에 줄에 동그라미를 이렇게 넣더라고요. 판단력이 부족해서 결혼하는 거고 이미 하신 분들은 판단력이 부족하셨던 거고요. <laughs> 인내력이 없어서 이혼하는데 기억력이 흐려져서 재혼하는 거다. 뭐 이런 농담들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혼율이 이렇게 높이 올라간다고 하는 건 분명히 어느 한 개인의 불행이나 개인의 어떤 성격 이상이나 이런 문제가 아니라 결혼이라고 하는 제도가 분명 이 시대에 어떤 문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의 사회적인 이슈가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한국 사회는 뭐 전 세계가 끊임없는 변화, 굉장히 의미 있는 변화를 경험하고 있는데 그 변화의 핵심에 사이버 세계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 그 류철균 선생님은 그 안에 들어가셔가지고 굉장히 풍성한 경험을 하고 계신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항상 관찰자 입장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 학생들이 저한테 메일을 보내는데요. 저는 두세 줄 오는 메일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laughs> 아주 긴 메일을 좋아하고요. 즉각 답장을 안 해주고 며칠씩 묵혔다가 장문에 답장을 해주는 게 이제 저의 관행인데 저도 처음에는 그랬는데요. 옛날에 누가 편지를 이메일로 보내면 프린트를 편지지에다 해서 <laughs> 한번 읽어보고 막 이랬었는데 요즘은 저도 두 줄씩 보내고 뭐 이런 굉장히 많이 이 세계에 적응을 하긴 했습니다. 근데 사회학자들, 그러니까 테크놀로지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은 인간과 사회의 문제라고 저도 생각을 하면서 이 세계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주목하고 있는 연구들을 요즘 찾아서 제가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뭐 TGIF라는 표현은 이제 거의 상식이 되었고요. 저는 처음에 패밀리 레스토랑인 줄 알았는데 <laughs> 제가 실수를 되게 많이 했습니다. 트위터, 구글, 아이폰, 페이스북의 약자다. 요즘 카페인 중독은 카카오톡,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뭐 이런 얘기들을 지금 하고 있는데 관련해서 이 안에 이런 디지털 테크놀로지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가에 대한 연구들이 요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중에 제가 참 재밌게 본 것 중에는 디지털 네이티브라는 책도 있고요. 아주 최근에 나온 것 중에는 엄지세대라는 책도 있는데 아주 재밌게 읽었습니다. 그 사람의 주장은 프랑스의 철학자인데요. 결국 앞으로는 예전에는 머릿속에 뭐가 많이 들어있는 백과전서 같은 백과사전 같은 지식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 영향력을 미쳤다면 이제는 뇌 구조가 달라지고 있다. 그러니까 어디에 뭐가 있는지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더 유능한 사람이 되고 있다는 거죠. 뭐 그런 연구들과 더불어서 최근에 그 사이버 공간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현상들을 제가 본 것 중에 이런 새로운 개념들이 등장하고 있더라고요. Cyber personality가 있는 것 같다. 오프라인에서는 굉장히 내성적이고 조심스러워 보이는 사람도 온라인에 들어가면 엄청나게 공격적이고 때로는 파괴적인 성향을 보이기도 하고요. 요즘 SNS 스토킹이라는 표현을 되게 재밌게 봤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들어가가지고 두세 시간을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계속 찾아본다는 거죠. 시간이 지나고 나면 너무 허무한데 이제 거기에 중독이 되어서 거의 매일매일 스토킹을 하고 있다는 거고요. 예전 같으면 정신병에 해당되는 건데 요즘 현대인들의 셀프는 하나가 아니라는 겁니다. 옛날에 multiple self는 일종의 정신병과 관련해서 뭐 분열 이렇게 얘기했지만 현대인들은 이제 자아가 컴퓨터에 띄워놓은 윈도우의 수만큼 많은 것 같다. 그 자아를 collaborate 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뭐 이렇게 새로운 논의들이 있어서 주목해서 보고 있습니다. 뭐 이런 것도 있죠. 이제는 큰 구조보다는 작은 이야기들에 더 관심을 갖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은 제가 생략, 뭐 나중에 더 기회 있으면 글을 통해서 혹은 온라인 게시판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두 가지가 되게 상반되는 얘기인데 그 두 가지를 우리가 오히려 또 뭐죠? 융합, 통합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우선 이 죄수는 뭐 실화입니다. 실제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 신영복 선생님 글에 나오는 죄수인데요. 그 신영복 교수님이 25년 동안 정치범으로 수감되어 있을 때 같은 방을 썼던 죄수라고 합니다. 근데 두 사람이 통성명을 하는데 당신 고향이 어디냐라고 물어보니까 이 죄수가 눈물을 흘리면서 집을 그렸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집 그리세요 그러면 우리들은 대체로 지붕부터 그리는데 이 죄수는 땅을 고르고 기둥을 올리고 마지막에 지붕을 얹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기 전에 당신의 직업이 뭐였느냐고 물어보니까 집을 짓는 목수였다고 얘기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집을 지어본 경험이 있는 목수는 집을 짓는 순서대로 집을 그리지만 경험이 없을 경우에는 우리가 생각 없이 그런 집을 그릴 수 있는 것처럼 사실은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에 여러분의 경험이라고 하는 게 앞으로 살아가는 세상에서도 매우 매우 중요한데, 근데 이 경험은 또 문제가 있습니다. 이걸 딱히 경험하고 매치시키지 않을 수도 있긴 한데요. 이 sunrise, sunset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 하면 우리는 이제 한 해가 저물고 새해가 오는 첫날 해가 뜨는 광경을 보러 아마도 누군가는 정동진을 향해서 가실 겁니다. 그리고 해가 뜨는 광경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굉장히 감탄을 할 텐데, sunrise, sunset이라는 표현은 해가 뜨고 해가 진다는 표현은, 그리고 그런 생각은 진짜로 해가 뜨는 줄 알았을 때, 인류가 지구가 우주의 중심인 줄 알았을 때 나온 표현과 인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의 언어와 인간의 인식은 한번 우리 속에 들어오면 변화에 굉장히 저항하는 속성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굉장히 사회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 매우 노력하지 않으면 이 변화를 따라가기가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이 풍성한 경험들이 앞으로 이 사회를 살아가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저는 계속해서 이 굉장히 저한테는 흥미로운 경험인데요. 온라인 속에서 여러분들을 보다 적극적으로 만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